뭐냐 니네. 남의 동네에서. 차현상 털끝 하나만이라도 다치겠단 봐라. 내가 가만 안 있는다. 싸울 거면 니네 동네 가서 싸워. 여기 그런 동네 아니니까. 간다. 주문하신 치킨 배달 왔습니다. 만 육천백 원이요. 아니요. 전 그런, 전 그런 거 사, 사절입니다. 예, 개인적인 질문 안 받습니다. 여기 여, 여기 영수증이랑 거스름돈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미국에 있는 형한테 이걸 더- 이 돈을 다 보낸다고? 왜 갑자기 왜? 뭐? 뭐를 해? 안녕 sister? 그럼요. 여동생이 너무 제 취향이네요. 오늘 식사 자리는 전 이만 빠질게요. 여러분들끼리 맛있게 드세요. 아, 네. 콩이요. 나도 알아, 이씨. 대체 그런 걸 왜 들고 다니는 거야? 사, 일 복잡해지게. 재밌냐? 귀찮아진 사람은 나거든? 어디서 이런 게 굴러들어와가지고. 참, 속 편한 소리 한다. 그렇게 살고 싶냐? 전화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니 전화를 받겠냐? 돈, 돈 가지고 튀내가? 참, 별걸 다 시켜요. 우리 집 갈래? 참, 속 편한 소리 한다. 그렇게 살고 싶냐? 니 전화를 받겠니? 돈 가지고 튀내가? 와, 그런 마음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냐? 같이 우리 집 갈래?